어, 깜짝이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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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우, 너무 놀랐어, 방금. 자, 오늘도 한번 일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도감작 사백사십칠 번 숲에 사는 자들의 찰 <laughs> 숲에 사는 자들의 활부터 시작합니다. 코로그 숲 쪽에 있다는데요. 가볼까요? 이 위인가? <laughs> 아이씨, 어디 있지? 아니, 데크나무님 위에 올라올 수 있었구나. 나 몰랐어. 오? 이런 것도 있어요? 뭐야?
음, 어떨까? 잘 숨겨졌을라나?
아, 이런 게 있었어? 몰랐네. <laughs> 이제 그럼 여기 어딘가에 활이 있다는 건 확실하네요. 찾아봅시다. 저기 검 박혀있다. <laughs> 야, 이거 잘 숨겼다. 이거 안 보인다, 이거. 어디다 숨겼냐? 저건가? <laughs> 야, 이걸? 야, 이걸? 야, 잘 숨겼네. 난 데크나무님 이거 얼굴을 관통하는 것도 몰랐어. 뭐야, 여긴 또 어디야? 어? 여긴 뭐야?
와, 만지면 안 돼! 하나하나 각도에 신경 써서 배치한 거야.
여기 데크나무님 입 아니라고? <laughs> 아, 그래요? 뭐야, 이거 퀘스트도 있어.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야, 몰랐다. 어떻게 됐니? 어, 와, 예쁘다. <laughs> 야, 야, 예쁘다. 어, 코르그족의 원단. 오케이, 다시 올라갑시다. 아니, 나는 데크나무님 머리 위로 올라가려다가 <laughs> 이런 걸 발견했네. 오케이, 다음은 조라족의 활이네요. 나이스! 조라의 활. 좋았고요. 자, 다음은 뭐냐? 아, 제비의 활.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이거 좀 가져가겠습니다. 나이스. 좋았고. 오케이, 발견. 겔드의 활. 나이스. 좋았고요. 근데 활은 이게 지저로 안 가니까 편하긴 하다. 그냥 위에만 <laughs> 돌아다니니까 이게 얼마나 편해. <laughs> 너무 좋아. 보코보코 활이 어디 있... 너냐? 아니고. <laughs> 자, 보코보코 활이 어디 있을까? 보코보코 활이 여건가? 어, 좀 가시보코 같은데? 일단은? 일단은 맞춰봐. 어. 예, 예, 가, 이게 보코활입니까? 아, 이거 용골 보코인데? 잠깐만. 그냥 보코가 아니잖아요. 이거 보코활이니? 어, 보코활이다. <laughs> 나이스. 내놔. 오케이, 좋았고요. 이러면 리잘보 하나만 찾으면 되겠는데? 어, 리잘보 하나만 찾으면 오늘을 다 찾네요. 얘가 들고 있니?
안 들고 있어도 죽어. 오케이. 어, 이건가 보다. 어, 나이스. 리자의 보호까지. 아우, 다 구했네요, 드디어. 자, 이거 거지 같은 거 이거 <laughs> 다 모았다. 오케이, 그럼 바로 사진 찍으러 갈까요? 어, 오늘은 로스리. 로스리부터 찍으면 되겠네요. 오케이, 갑시다. 이분이시죠? 어, 이 할아버지. 아, 근데 이 할아버지가 이게 앞을 안 보시는데? 그럼 뭐 반대에서 찍으면 되겠죠. 아유, 사진 찍으려고 내가 이런 <laughs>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자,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laughs> 좋았고요. 자, 다음은 리트반하고 둔마. 리트반 씨하고 둔마 씨입니까? 어, 맞네 맞네. 오케이, 찍습니다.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 다음은 모르덴. 모르덴은 누굴까? <laughs> 모르덴이 어디인지. 모르덴! 이 사람인가? 당신이 모르덴? 아, 모르덴 맞네. 나이스. 잠깐만. 야, 모르덴이 달리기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안되겠다. 팅글 변신을 해야겠다. 아, 팅글 변신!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 자, 다음은 누구냐? 프롱크하고 디메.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 자, 다음은 지아트. 오케이, 찍습니다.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 자, 자, 다음은 레트건. 아까 전에 저 뭐냐, 석공이죠? 어, 딱 이 장면을 찍으면 괜찮겠는데? 잠깐만요. 뭐? 뭐지? 뭐, 무슨 일이지 방금? 이게, 이게 석공? <laughs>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요. 자, 다음은 스바바하고 타카. 자, 스바바가 얘인가? 아, 이 사람이 스바바야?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 야, 이 사람 왜 이렇게 간지나게 나왔어? 자, 다음은 가디슨. 자, 가디슨이 누구냐? <laughs> 누가 가디슨이요? 누구야? 일단은 커티씨 먼저 찍을게요. <laughs> 자, 안 보이잖아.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 다음은 피네. 하일리아인하고 놀고 있는 그 꼬맹이 조라조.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 자, 그럼 가디슨 씨를 찾아볼까요? 가디슨? 어? 쟨가 설마? 니, 니가 가디슨? 어, 찾았다. 나이스.
오케이, 좋았습니다. 아우, 이런데 숨어있으면 못 찾지. 잠깐만요. 일심의 활이 없어졌... 어, 잠깐만. 잉? 일심의 활이 없어졌는데? 어디 갔냐? <laughs> 잠깐만요. 잠시만요. 일심의 활이 왜 어, 없지? 내가 버렸나 본데요? <laughs> 아, <laughs> 나중에 돌려봐야겠다. <laughs> 어디서 버렸는지 한번 봐야겠다. 아, 어디서 버렸을까? <laughs> 자, 다음은 가디슨. 자, 일단은 어 <laughs> 일심의 활을 지금 파밍을 못하거든요? <laughs> 아이씨, 진짜. 아, 너무 화난다 이거. 아, 진짜 너무 <laughs> 짜증난다. 이게 지금 대, 제가 다섯 개를 다 먹어서 붉은 대리 뜰 때까지는 파밍을 못하는 것 같으니까 겔드족부터 찍을게요. 자, <laughs> 뷰러 찍읍시다. <laughs> 아, 화나. 아, 나 너무 화나 지금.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요. 자, 다음은 누구냐? 론드슨. 어, 그래도 겔드족은 화장이 살짝살짝 달라서 약간 차이가 있네요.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 자, 다음은 메티슨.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 자, 다음은 로틴. 아주 그냥 각도가 예술이구만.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 다음은 아이샤. 아, 세공사. 아, 그 사람, 그 사람 잘 알죠. 오, 야, 이 사람 왜 이렇게 화려하게 생겼니? 역시 세공사인가? <laughs> 오케이. 아, 찰칵. 나이스. 좋았고요. 자, 일단은 일심의 활 빼고는 다 찍었거든요? 아니, 저번부터 약간 이상하게 꼬이네. 아, 이거 한 명은 전세계 떠돌아가지고 못 찾고, 하나는 이게 겨우 하나 얻었더니 그거 어디서 버려가지고 못 찍고. 아, 이거 참 그렇다. 어, 일단은 일심의 활은 제가 <laughs> 따로 해가지고 채워 넣겠습니다. 어, <laughs> 이거는, 아, 이거는 그, 안 돼. 아우, 화나 지금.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예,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어, 다음에 <laughs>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약간 멘탈이 <laughs> 많이 깨져가지고요. 예, 오늘은 좀 쉽시다. 예.